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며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 거룩한 오후 찬양 예배로 드리게 하심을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귀한 은혜로 날마다 승리케 하심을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고 우리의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간구하며 우리가 드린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 원합니다. 철따라 열매 맺는 좋은 계절을 주신 하나님 은혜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늘 깨닫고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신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이 시간에 또한 다시 하나님의 긍휼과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바라고 그 넓은 품 안으로 피하고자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오전 예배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 얻은 은혜의 말씀을 다시 사모하게 하시옵시고, 그리고 이 오후 찬양 예배에는 더욱더 큰 은혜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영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전에 엎드려 심령 중에 마음의 편안을 잃어버린 성도가 있거든 주님 안에 안식을 얻게 하시고, 상처받고 병마의 고통으로 시름하는 성도에게 있거든 주님의 보혈의 손으로 만져주셔서 깨끗함에 치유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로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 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가족의 구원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소원에 들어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들이 믿음으로 온전히 복음화되어서 역사하는 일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위로부터 내리는 주님의 축복으로 채워주시고 한 사람도 빈 마음으로 돌아가는 성도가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늘 기도와 찬양으로 목양하시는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저희들의 심령한 마음으로 인도하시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는 말씀을 증거하는 전도사님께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은혜로운 말씀으로 전하게 하시고 다친 손가락 부위도 하루속히 회복돼서 주의 일하시는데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시간에 찬양 예배로 모였습니다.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남의 체험이 있게 하시옵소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늘 건강한 교회가 되어 말씀으로 새롭게 되고 성령으로 뜨거워지며 기도로 역사가 끊이지 않으며 찬양이 살아있는 역동적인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찬양 예배를 통하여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기쁨이 넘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찬양으로 주관하시는 찬양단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께 기도드리는 찬양들을 기뻐 받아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